일단 얘는 무조건 안쪽부터 생각해. 항상 천천히 안쪽부터 A의 5분의 1승과 A를 곱하면 A의 5분의 6승입니다. 그리고 4제곱근이니까 이거는 A의 4로 나눠주면 10분의 3승 되겠지. 언제나 안쪽부터 A의 10분의 3승. 그럼 이걸 곱하면 A의 10분의 13승. 3 나눠주면 A의 30분의 13승. 할 수 있겠지 이제 너. 답 나왔어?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A의 3분의 1승, A의 3분의 4승, 이거는 A의 3분의 1승, 얘는 A 3분의 4승, A 15분의 4승 되겠지. 그러면 이거 두 개가 있으니까 나눠. 결과적으로 6제곱근 1 정답이죠. 그치? 71번 정답은 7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